Republic of Korea, that uh, President Trump was here and made a clear remark. Um, I heard that looking forward to meet uh, President Xi Jinping. I think in your spirit of uh, openness and cooperation, hopefully that uh, meeting would uh, result in something very positive because, as I said, the ramifications, the reverberations will not affect the two uh, great economies, but also the entire economies in the region, including East Asia. So we look forward to, and now uh, my pleasure to uh, invite again President Lee Jae-myung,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아세안 정상 여러분, 그리고 특히 중국 리창 총리님, 일본의 모테기 외무대신님, 이렇게 처음 만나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한중 간에는 고위급 교류가 이어지고 있고, 이번 주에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함께 만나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본은 신내각 출범 전인 지난 팔월 방문하였기 때문에 다카이치 총리님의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중일 간 교류가 아세안 플러스 쓰리 협력으로 이어지고 아세안 플러스 쓰리에서의 협력이 한중일 간 교류를 견인하는 선순환을 위해 중국 그리고 일본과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정상 여러분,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아세안 창설 삼십 주년 계기에 이곳 말레이시아에서 출범한 아세안 플러스 쓰리는 아시아 금융위기 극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오늘 우리는 또다시 보호무역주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 등 새로운 지정학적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채택될 역내 경제 금융협력 강화를 위한 아세안 플러스 쓰리 정상 성명은 매우 시의적절하다고 평가됩니다. 현재 우리가 직면한 위기는 매우 복합적이고 다층적입니다. 인구 고령화, 저출산, 국가 간 세대 간 계층 간 디지털 격차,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로 인한 식량위기, 에너지 위기, 초국가 범죄 등 다양한 도전 과제들이 우리 모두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아세안 플러스 쓰리가 협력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반세기 전 아세안 플러스 쓰리 출범을 낳은 협력과 연대의 정신을 되새기며 함께 지혜를 모아 우리가 직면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최근 스캠센터 등 조직적 범죄 단지를 중심으로 한 초국가 범죄가 수많은 사람들의 안전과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세안과 폴과 긴밀히 협력하여 초국가 범죄의 확산을 막고 더 나아가 범죄 단지를 근절할 수 있도록 대응 체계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초국가 범죄 위협으로부터 자유롭고 안전한 아세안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아세안 뿌리 플러스 쓰리의 관심과 협력을 기대합니다. 오늘날 아세안 플러스 쓰리는 전 세계 인구의 삼십 퍼센트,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지역으로 성장했습니다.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아세안 플러스 쓰리 협력이 복합위기 극복과 올해 채택된 아세안 공동체 비전 이공사오 실현에 기여함으로써 동아시아의 평화와 안정, 번영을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번 아세안 플러스 쓰리 정상회의가 이러한 위기 극복과 비전 실현을 가능하게 하는 뜻깊은 논의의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